온라인 게임, 특히 RPG 게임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요소, 바로 앵벌. 패스오브엑자일에서도 앵벌을 위한 맵이 하나 있습니다. 뷰챔, 버챔, 베리얼 등등으로 불리는 맵인데 저는 편의상 뷰챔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뷰챔을 사람들이 왜 그렇게 좋아하느냐? 바로 대박 득템이 있기 때문이죠. 현재 시세로 6엑자일 정도 하는 더 닥터라는 고급진 카드이고, 이것을 8장 모으면 그 유명한 헤드헌터를 만들 수 있기에 이렇게 비싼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카드는 진짜 정말 마치 여자친구 같아요. 존재하는 것인지 의심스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는 파밍 방법입니다. 1번, 나는 한 군데만 빠르게 반복해서 도는 것에 흥미가 있다. 2번, 나는 헤드헌터라는 아이템을 만들어 보고 싶다. 3번, 나는 남들보다 운이 좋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운이 좋다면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제가 운을 강조하긴 했지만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그냥 뷰챔이란 맵을 빠르게만 돌아서 굳이 닥터 같은 득템이 없더라도 돈이 벌리긴 합니다. 이것은 다른 맵에도 해당되는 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문제는 저 같은 성격은 닥터가 안 나오면 멘탈이 굉장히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뷰챔 파밍을 하실 때에는 닥터에 너무 목매달지 마시고 느긋한 마음으로 나는 그냥 폐지를 줍고 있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좀 더 나으실 거예요. 뷰챔 파밍에 앞서 알고 계셔야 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뷰챔 맵 유지 방법. 둘째, 효율적인 사냥 방법. 셋째, 닥터를 제외한 수익 창출. 자, 각각 다 중요하긴 하지만 먼저 맵 유지가 안 된다면 계속 뷰챔 맵만 돌면서 파밍할 수가 없고, 그렇다고 맵을 계속 구매하는 것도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맵 유지는 필수입니다. 맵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패스오브엑자일의 맵 드랍 공식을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이건 뷰챔 파밍뿐 아니라 모든 맵에 똑같이 적용되는 공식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현재 6tier인 뷰챔을 예로 들자면 만약 뷰챔을 사냥하다가 몬스터를 잡아서 그 몬스터가 맵을 드랍할 때 6tier인 맵을 드랍하게 된다면 자신이 클리어한 6tier 맵 중 랜덤으로 드랍이 되고, 7tier인 맵을 드랍하게 될 때도 마찬가지로 클리어한 7tier 맵 중 랜덤으로 드랍되게 됩니다. 간혹 8tier 맵도 드랍이 되긴 하는데 8tier 맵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목표로 할 것은 6tier 혹은 7tier 맵이 드랍이 될 때 무조건 뷰챔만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클리어한 맵 중 랜덤으로 드랍이 되니까 뷰챔 맵을 제외한 6tier, 7tier 맵을 모두 지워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맵을 지우는 방법은 1tier에서 5tier는 흰색, 6에서 10tier는 노랑색, 11tier 이상은 빨강색 sextant 3개와 Scouring Orb 1개를 상점에 판매하시면 Cartographer's Seal이라는 아이템을 하나 주는데요. 이것을 맵에 사용하게 되면 clear하기 전 상태로 초기화가 됩니다. 자, 이렇게 6tier, 7tier를 모두 지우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앞으로 뷰챔 맵을 돌면서 얻는 6tier, 7tier 맵은 모두 뷰챔 맵이 drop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또 중요한 한 가지 작업을 더 해주셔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clear한 맵에 한해서 drop이 되는 것은 맞지만 바로 인접하여 연결되어 있는 맵은 clear 여부와 관계없이 drop이 됩니다. 따라서 현재 뷰챔 기준으로 연결되어 있는 6tier 볼트 맵과 7tier 미네랄 풀스 맵은 지웠어도 drop이 될 수 있다는 뜻이고요. 이것은 저희가 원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자나 quest를 통해 얻어둔 Shaper's Orb를 통해서 볼트 맵과 미네랄 풀스 맵에 각각 사용하여서 11tier, 12tier를 만들어 줍시다. 이렇게 되면 tier가 너무 높아져 버려서 6tier인 뷰챔 맵에서는 더 이상 11tier, 12tier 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진짜로 6tier, 7tier가 drop될 때는 뷰챔 맵만 drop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맵을 작업해놓고 뷰챔을 돌다 보면 맵은 계속 쌓이게 되고 쌓인 맵으로 계속 계속 반복적으로 farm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라고 말씀드렸던 효율적인 사냥 방법. 사실 이걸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효율적인 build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서 맵 한 바퀴를 도는데 5분이 걸리는 build와 맵 한 바퀴를 도는데 2분이 걸리는 build가 있다면 이것을 간단하게 1시간 기준으로 계산을 해볼 때 전자는 시간당 12맵, 후자는 시간당 30맵을 clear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차이고 다시 말해서 빠른 build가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뷰챔을 노리고 farming할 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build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토네이도샷 데드아이. 제가 예전에 참고했던 build의 POB는 영상 설명과 댓글로 첨부하였고 이 build는 제가 그냥 닌자에서 보고 참고하였던 build입니다. 그리고 간혹 현재 6tier의 맵인 뷰챔을 Elder Orb를 발라서 16tier로 돌면 더 좋지 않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는데요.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16tier로 돌면 확실한 장점은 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는 게 있겠는데요. 그러나 우리의 주 목적은 템 farming이지 경험치는 아니고 16tier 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6tier 맵을 유지하는 것과 차원이 다른 피곤함이 있습니다. 뷰챔 자체가 mob의 밀도가 좋은 맵도 아니고요. 또 MF템을 착용하면 자연스럽게 캐릭터가 약해지기 때문에 16tier 맵을 full MF 세팅하고 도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MF 세팅이 무엇인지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그냥 뷰챔만 돌 거면 6tier인 상태로 도는 것을 추천합니다. 뷰챔 파밍의 핵심은 다른 거 다 떠나서 일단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속도에는 사냥하는 속도는 물론이고 맵을 돌고 나서 다음 맵을 돌기까지의 시간도 단축시킬 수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것은 quad tab입니다. Quad tab이란 캐시 상점에서 팔고 있는 창고 중에 하나인데 일반 창고의 4배 크기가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뷰챔 맵을 한 번에 여러 개를 알케 정도 발라서 만들어 놓고 못 도는 맵은 미리미리 걸러 놓은 상태에서 맵을 돌고 나서 맵을 새로 열고 새로운 맵 포탈이 열리는 그 사이에 그 맵에서 획득한 아이템은 quad tab에 싹 다 때려넣는 방식으로 하신다면 맵 한 번 돌고 템 정리하고 다시 넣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시간 단축이 되는 것을 체감하게 되실 겁니다. Quad tab이 캐시 아이템이긴 해도 이것도 중독되면 없게 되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Quad tab이 너무 가득 차거나 사냥 좀 쉴 때 여유가 있을 때 한 번에 싹 정리해 주시는 게 사냥의 효율이 훨씬 더 좋습니다. 세 번째로 닥터를 제외한 수익 창출입니다. 물론 닥터를 먹었을 때 쾌감과 설렘은 대박이지만 막상 뷰챔 돌다 보면 생각보다 진짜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뷰챔을 돌면서 무조건 하면 이득 보게 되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MF 세팅은 뷰챔 파밍을 오래 하실 거라면 필수라고 생각됩니다. MF란 Magic Find의 약자로 디아블로에서 매찬이라고 불렸던 아이템 drop을 늘려주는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OE에서는 Quantity라는 옵션인데요. MF 세팅을 했을 때의 단점은 캐릭터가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6tier 정도 되는 난이도는 그렇게 높은 난이도는 아니고 몬스터들이 크게 강하지도 않으니까 full MF 세팅을 하고 사냥하셔도 크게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차피 닥터 같은 drop률이 정말 낮은 카드야 MF의 여부보다 운적인 요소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주 수입은 닥터 카드가 아닙니다. 슬프지만 폐지입니다. 자, 그리고 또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좋은 것 중 하나가 바로 gem 레벨업입니다. 기본적으로 사냥에 딱 필요한 skill gem만 몇 개 착용해주시고 나머지 소켓에는 비어있는 장비와 swap 장비 소켓에는 Empower, Enlighten 등의 gem을 장착하셔서 레벨업을 해주신다면 한 번에 10개 정도는 레벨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특히나 리그 초반이라면 Empower, Enlighten 4레벨도 아니고 3레벨만 되어도 1엑젤 정도는 가볍게 넘어가니까 조금만 신경 써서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사실 이런 게 습관이 잘 안 돼 있긴 한데 습관이 된다면 꼭 뷰챔을 파밍할 때 아니더라도 그냥 부캐 키울 때나 매핑할 때 gem 레벨을 올려주신다면 당연히 돈을 벌 수밖에 없겠죠. 아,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뷰챔 파밍도 리그 초반에 빠르게 하면 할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뷰챔 파밍의 주 수익은 6소켓 무기, 갑옷을 통한 jewel orb라고 생각하는데 jewel orb, fusing orb의 시세가 초반에 비싸고 가면 갈수록 점점 떨어지기 때문이죠. 물론 초반에 MF템을 구하는 게 힘들 수도 있지만 천천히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간단한 듯 아닌 듯 어려운 듯 아닌 듯한 뷰챔 파밍. 저는 저의 운을 믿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포기한 파밍입니다만 대박을 노릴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이죠. 자, 다들 언제나 득템 대박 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